전화 2128-3330번 활짝 열어두고 기다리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 매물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을지 원포인트부터 살펴보시죠. 초역세권의 기쁨. 네, 초역세권 매물이라고 합니다. 역에서 가까우면 물론 실거주할 때도 좋지만 투자하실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게 교통적인 부분인데요. 이곳 얼마나 가까울까요?
네, 지금 두 번째로는 첫 번째는 이제 서울 강동 지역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서울의 강서 지역, 또 최근에 너무 뜨거운 곳이죠. 그래서 이 뜨거운 서울 영등포의 당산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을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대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영등포구 당산동입니다. 영등포구 일대가 지금 변화의 어떤 시기를 겪고 있고요. 수많은 주거의 어떤 수요 때문에 계속해서 그 건축물들이 주거 형태로 이제 공급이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만큼 이전에 어떤 공업지역의 역할을 하던 위치가 이제는 주거지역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주변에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당산동이라는 곳을 한번 관심 있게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 먼저 드리고요. 초역세권 말씀대로 2호선과 5호선을 활용할 수 있는 영등포 구청역이 있죠. 구청역 자체에서 도보로 2분입니다. 바로 역 앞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면적은 15평형의 물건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총 7층 물건 중에 6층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구조는 투룸 구조고요. 방이 2개이고 화장실, 거실, 주방이 있는 전형적인 이제 투룸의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2018년 10월 불과 이제 지난달에 준공이 완료된 그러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가는 3억 4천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위치를 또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요. 이 위치는 역시나 이 주변에 어떤 것들이 있고 또 앞으로 그 향후 가치 상승 여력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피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물의 빨간 점이 이제 위치한 곳이 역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뭐 마포는 바로 이제 한강 건너에는 마포에도 상당히 큰 개발 호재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아주 가까운 직주 근접에는 여의도라는 어떤 거대한 그런 근무지가 바로 가까운 위치에 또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의 이 당산역이라는 곳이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불과 이제 2년 정도 전부터는 이 지역에도 아파트 가격이나 어떤 부동산 시장이 많이 상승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 근간이 되는 이유는 이 영등포 일대에 그리고 대방이나 어떤 그 노량진으로 들어가는 그 흑석동이나 이런 재개발 재건축까지 가세를 하면서 지역 전체가 뜨거워지고 있고, 또 서쪽으로는 목동, 그리고 목동을 지나면 또 서울 마곡까지 해서 강서 지역에 이제 뜨겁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위치인데, 그 중에서도 결국 이 주변이 개발이 되면서 점점 더 중요한 위치가 되어가고 있는, 가만히 있지만 주변이 개발되면서 점점 더 중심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당산과 영등포 구청 지역, 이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지금도 부동산 가치가 낮은 곳이 아니지만 향후 이제 어떤 투자 가치를 놓고 봤을 때는 정말 어느 위치보다도 빠르게 또 상승을 볼 수 있는 곳이 이 위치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물에 대한 어떤 자세한 개발 호재를 한번 더 짚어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대로 개발 호재, 뭐 이미 서울은 다 개발이 돼 있는 거 아니냐, 재개발이 아니면 개발 이슈가 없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많은 개발 호재를 담고 있는 곳이 또 이 당산이라는 곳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인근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재개발, 재건축의 이슈들이 뭐 쉽게 볼 수 있을 정도로 주변에 다 산재가 돼 있고요. 그 대표적인 예로는 영등포나 양평동, 뭐 유원지일 재건축이나 조금 넓게 보자면 흑석, 노량진, 대방까지도, 그리고 강서의 마곡까지도 영향을 분명히 주게 되는 재개발, 재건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국회대로가 이제 상당히 체증이 심한 부분이죠. 항상 서울 내부에서는 교통을 먼저 해소를 하고 이런 개발 이슈가 나와줘야 되는 게 정상인데, 국회대로가 지하화가 되면서 이제 경인선, 인천까지도 가는 어떤 그러한 그 교통 노선이 좀 더 확대가 되고 빨라진다라는 그런 계획하에 이러한 지하화 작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마포 지역도 동반적으로 지금 부동산 시장이 뜨거워지고 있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 근간이 될 수 있는 월드컵 대교, 이제 뭔가 계속 집중이 되다 보니까 서울의 어떤 그 한강의 다리들이 계속해서 그 러시아워 때는 많이 막히는 현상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 어떤 분산의 가장 요지다, 앞으로 가장 필요하다는 결정하에 월드컵 대교가 2011년 개통을 예정으로 건축을 하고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슈죠. 서부간선도로, 물론 동부간선도로나 그 서울 주변의 외곽이나 이러한 간선도로의 지하화는 계속해서 요구가 됐었고, 또 타당성 검토도 예전에 완료가 된 상황이지만, 이제는 정말 가시화가 돼서 이 서부간선도로 지하화가 이제 개발이 끝난다면 뭐 광명 지역이나 아니면은 서해안 고속도로 진입하는 그 주변의 모든 지역들이 다 이 호재의 어떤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아주 큰 호재가 되겠지만, 결국 그 시발점 역할이 되는 영등포 지역에 또 가장 뜨거운 역할을 할 수 있는 SRT가 수서가 뜨거웠던 것처럼 이 지역도 서부간선도로 지하화에 아주 그 특혜를 직격적으로 받을 수 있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언급해드린 호재만 이 정도고요. 또 세부적으로는 내부적으로 수많은 재건축에 대한 호재들이 넘쳐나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델에 대한 어떤 실제 물건에 대한 설명을 좀 자세히 드리자면 <clears throat> 실제 이제 건축물의 사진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요즘에는 개인 보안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CCTV나 아니면 무인 택배함 같은 어떤 개인의 안전을 지켜주는 보안 시스템이 또 최신형으로 잘 구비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주차 차단기도 마찬가지로 개인에 대한 어떤 그 보안 역할을 해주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리고 엘리베이터나 이제 시스템 에어컨 같은 편의시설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는 이 무인 택배함이라는 것 자체도 일반적으로 어떤 특히나 또 여성분이나 이렇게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런 택배를 받는 것도 조심스러운데 그러한 내용까지도 좀 배려가 들어가 있는 그러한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를 좀 들여다보면 아주 그냥 깔끔하게 구조를 뭐 여러 군데로 이렇게 나누지 않고요. 깔끔하게 각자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 중에 거실이나 이런 방들을 잘 나누어 놓은 곳이고요. 또 욕실도 평소에 비해서 작지 않은 이러한 규모를 좀 보여주고 있어서 상당히 실생활하기에 수요자들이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다가 또 양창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이런 통풍에도 아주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개방감이 넓고 실제 평수보다 더 넓어 보이는 그러한 효과를 가질 수가 있는 그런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물건 이제 매매 가격 정보를 다시 한번 드리자면 3억 4천만 원의 매매 가격으로 소유를 할 수 있는 물건이고요. 예를 들어 이제 전세를 이제 운영을 하셨을 때는 약 3억 1,500 정도를 받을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실투자는 2,500만 원 정도로 차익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물건이고요. 수익형으로 진행을 했을 때는 8천만 원에 약 100만 원 정도 월세를 수익을 낼 수 있고요. 이러한 대출까지 운영을 하신다면 약 6천만 원 실투자에 월 100만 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수익형 모델로도 가능하다. 그러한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지역은 지금 보시는 대로 여러 가지 호재가 있는 것처럼 특히나 젊은 직주근접의 어떤 거점을 요구하는 젊은 사람들이 충분히 이 위치에 들어와서 살아야 될 이유가 넘쳐나는 곳입니다. 향후에는 점점 더 개발에 따라서 많은 수요가 몰릴 지역이기 때문에 세입자를 찾는 것이 어려운 지역이 아니다라는 곳에 이제 맹점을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익 투자를 하실 때도 상당히 개발 호재가 많이 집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정말 이런 기회에 한번 이런 좋은 물건을 투자해 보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